네, 서울과 수도권에서는 하루 종일 돌풍을.
경기 남양주시 진관교, 서울 동작과 서초 등 지역.
네, 퇴근길도 굉장히 혼잡했.
지금도 많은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아, 지금까지 서울 중랑천교에서.
네, 퇴근했으니까 이럴 때 비가 오는 날에 원래 또 적셔줘야 되니까 <laughs> 폭우 피맥. 어, 여러분 폭우 캠핑, 우중 캠핑 많이 보셨겠지만 어, 요즘에는 또 유행이 우중 피맥이거든요. 예, 오늘 맛있는 비스트로 피자와 함께 우중 피맥을 해볼 거고, 어, 맛있게. <laughs> 지금 현타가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아, 비스트로피자 준비가 돼 있고, 어, 제 핫도그 도우를 특별하게 했습니다. 어, 곰돌이 모양 너무 귀엽죠? 이거 파스타, 새우볼 준비되어 있고, 제가 여기다가 그 생맥 천 씨씨인가? 그거를 준비했고, 여기 캔 wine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시켰어요. 모스, 모스카토, 모스카토. 그리고 흑맥에 올릴 거다. 흑맥에다가 처음처럼 준비해놨어요. 네. 준비가 됐습니다. 비스트로피자. 위에는 회사원 옷인데 아래 아랫도리 바지 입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벌써 등이, 등이 다 젖었어. 이거부터 일로와 짠. 음, 피자가 아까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롯데 땡땡의 그 새우 버거 맛과 또 뭐 불고기 그 버거 약간 그 맛을 같이 느낄 수 있는 <laughs> 피자고, 이름이 되게 귀엽더라고요. 우스새우. 더 먹을 텐데. 네, 더 먹을 거니까. 음, 음, 맛있네. 맛있네. 음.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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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네, 아주. 촬영하기 딱 좋은 날이구만. 어. 아우, 그냥 피자 맛있고. 음. 음. 어, 여기 새우볼이 들어가 있거든요. 너무 맛있네. 아주. <laughs> 야, 날이 좋네. 어? 날이 좋아. 아, 이런, 이런 날에 먹어야지. 음. 안 되겠다. 아, 빗물에 젖은 soju. 야, 좋구만, 아주 그냥. 아유, 좋아.
아, 좋네, 좋아. 아유, 좋구만. 나머지, 여기 나머지 피자를 더 이제 퇴근했으니까 이제 뭐. 어, 그리고 여기가 지금 핫도그 도우가 있어서 소세지가 들어가 있어요, 소세지가. 음. 아유, 좋네, 그냥. 음. 야. 아니, 오늘 폭우주의보였나? 음, 맛있네. 맛있어. 아우. 와. 음. 아우. 야. 아우. 여기다가 이 도우에 같이 들어있는 게 이거거든요. 새우볼. 새우볼도 이게 지금 비가 너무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손으로. 손으로. 음. 아, 맛있다. 음. 아, 어, 곰돌이 파스타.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파스타. 아니, 갑자기 이렇게 비가 와. 아니, 아, 이게. 음, 음. 아유, 맛있구만. 야, 맛있구만, 맛있어. 음. 아주 맛있어. 음.
<clears throat> 머리 다 대머리 되고 그런 거 아니겠죠? 나 머리 이제 대머리가 돼가지고 이제 여자 대머리 방송. 아, 음, 야, 아, 아주 맛있네. 흑맥주. 내 광고에 충실한, 충실. 아, 이건 또 왜 이래? 아, 흑맥주랑. 야, 어, 여러분 피자 먹기, 예, 좋은 날. seoul 경기권에는 말도 안 되는 비가 내리고 있고요. 폭우주의보라고 경고를 하지 않았지만 이딴 식으로 비... 음, 음, 와, 아니 빗물이 들어와도 맛있네. 이게 비스트로 피자는 이 악천후 속에서도 이게 맑아지지 않은 상황에서도 맛있다. 음. 이럴 때 먹어도 음. 아유, 보약이야, 보약. 음, 보약이야. 여기 핫도그 도우 스페셜. 음. 아, 저는 정말 오늘 너무 좋습니다. 음. 여기다가 흑맥주. 야, 비스트로피자. 비스트로 피자와 잊지 못할 여름의 경험. 아니 지금 올 여름 들어 갑자기 비가 제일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비가 많이 오죠? 이게 쏘맥. 야, 술 먹기 좋은 날이구만. 그냥 쏘맥에 피자에. 와, 좋구만. 음, 좋아. 음, 음, 음. 올라가 있는 소스가 되게 맛있네. 음. 여긴 도우 쪽. 음. 진짜 핫도그처럼 소세지 잘 들어가 있어요. 음. 새우를 맛있구만. 음. 아닌가?
이 점점 지금 이 모양이 되고 가고 있고요. 음, 음, 맛있구만. 맛있어. 맛있구만. 아, 아, 나는 뭘 하려고 하면 꼭 날이 참 좋아요. 음, 운이 좋은 사람이지. 음. 아, 해볼 때까지 해보자. 내가 이기나 네가 이기나. 비스트로 피자와는 맑은 날이나 비온 날이나 아, 언제나 행복합니다. 예. 피자는 그런 존재예요, 여러분. <laughs> 수저로 먹은 건 뭐야? 아, 이제 막 초토화가 되고 있어요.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게 캠핑 비스트로피자.